오늘은 이걸로 좀 가볼게요. 왔다. 2번 스웨인 가볼까요? 안 그래도 이번에 얘가 버프가 됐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많이 오를 거예요. 그리고 당연히 남은 두 가지 아이템은 대천사를 두 개 넣어주면 됩니다. 벌써 어마어마하다. 응? 만들어놓고 왕기요. 와, 벌써 체력 9800인데? 보호술사를 넣어가지고 얘를 더 괴물로 만들까요? 마도사를 넣지 말고? 굉장히 고민되는데? 마도를 안 넣고 하기는 좀 아닌가? 사실은 그냥 보호술사를 넣어도 된다? 얘는 안 죽을 거니까? 잠깐 대기. 응? 5초만 더 살아줘. 알았어. 가둬줄게. 설마 이거 대격변 안 나오겠지? 아, 다행이다. 자, 이거는 별로 다 의미가 없어가지고 2번? 그리고 검 한번 돌려보고 도장? 일단은 도장 앨리스? 아, 그래도 얘 주자. 미래를 바라보고. 얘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응? 이런 친구는 딜이 없기 때문에 스웨인 안 죽고, 그리고 스웨인은 무조건 뒤에 놓기가 좀 부담되는 게 얘는 앞에서 계속 스킬을 써가지고 예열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좀 앞에 있는 게 좋긴 해요. 근데 이번 판은 연운이 너무 없는데? 이거 먹자. 그리고 여기서 up하고 좀만 돌려볼게요. 이성작을 그래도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나와줘. 그래, 이렇게 가. 아, 이거 스웨인 몰빵이에요? 인간적으로 3보호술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안 죽을 것 같긴 하거든요? 대천사가 없어가지고 딜이 좀 부족한 거는 아쉬워도 좋다. 근데 냉정하게 가보면 카르마를 좀 쓰는 게 맞는데? 됐어? 시원하게 올인하자. 됐다. 이거는 필요 없고, 이러면 지금은 육형변? 이거 내리고 인정. 그리고 너 버리고 나서스. 잘 버텨보겠습니다. 그리고 라카는 좀 비싸가지고 팔게요. 얘는 파는 게 맞다. 얘네 삼성작을 좀 봐주고 빨리 완기해줘. 오케이. 자, 이제는 연운이 좀 나와야 돼요. 나와줘. 나와줘. 그렇지. 이거 하나 사고 일단은 여기까지요. 한 번 돌리고. Good. 자, 이거 자연스럽게 스산만 빨리 나오면 충분히 1등이 가능합니다. 이 판은. 오케이. 일단 빠르게 스킬 한번 쓰고 천천히 맞아가지고 예열하면 돼요. 어? 생각보다 이게 버티는 게 좀 어려운데? 나와줘. 1번? 아니요. 단결로 간다? 아니면 3코를 많이 쓸 거니까 1번을 먹는 것도 좋은데 방마저 좀 올려줘. 그리고 나중에 형변은 잠시만요. 아, 근데 이게 제조업기 쓰기도 템 바꿔야 돼가지고. 스웨인! 나서스가 오른 것도 좋아요. 치감 다 넣어놨고 나중에 몰더까지만 가면 돼요. 아, 근데 하필 또 얘가 밤끝까지 와가지고 타겟팅이 좀 빨리 왔는데 방마저가 좀 늘어가지고 버틸만 하죠? 벌써 2만? 아, 진짜 스웨인은 신이다. 이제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. 바드, 바루스. 일단 이렇게? 그리고 여기도 저를 잡을 딜이 없어요. 진짜 이런 상대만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? 안정적이에요. 2초, 1초, 변신, 2만. <laughs> 와, 아니 그냥 이대로 써도 되겠는데? 냉정하게? 대천사 두 개를 꼭 넣어줘야 되나? 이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. 이템 트리가. 그리고 공속 때문에 바루스를 쓰는 것도 좋은데 얘가 훨씬 좋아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이거 시너지가 없어도 이 친구가 이제 스킬 한 번만 써주면 아이템 먹어가지고 좋아요. 먹어줘. 근데 너무 늦게 썼고. 아, 쇼진을 만드는 게 나아 보이는데.
오케이. 보호술사 잠시 대기 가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스웨인 아니다? 약간 아이템 트리가 다시 한번 고민이 좀 되긴 했는데 일단 대천사 두 개로 갈게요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. 2초 사라져. 그렇지. 쓰고 여기까지만 오면 되는데 29,000. 좋아요. 빨리 먹고. 안돼. 여는 지팡이. 여는 지팡이. 여는 지팡이. 괜찮습니다. 가방 없어. 이거는 빠르게 업을 하자. 아니다, 일단 내려와. 얘 쇼진 한 개 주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효인템은 나중에 갈아줄 겁니다. 그리고 보호술사 대신 지금 얘를 넣은 이유가 쇼진으로 좀 이렇게 애들 아이템을 줘가지고 살려달라는 의미인데, 알았어. 여기 상대로는 안 되겠는데? 아니 이게 보호술사를 넣는다고 해결이 될까? 자, 이런 거라도 먹고 뒤로 올까요? 뭔가 좀 애매하죠? 이 뒤로 빼기. 나 앞에 있어야 체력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빠르게 체력을 미리 예열해 두는데 뒤로 가면 저게 좀 안 돼요. 배치를 잘해가지고 타겟팅 안 되게 하는 방법밖에 없겠다. 일단 체력 3만 깔끔하고 변신만 하면 이겨요. 그리고 제이스 뒤로 빼는 거 약간 생각해 볼게요. 얘를 뒤로 빼는 거는 좀 애매할 수 있어가지고. 니코야 잘 살아줘. 그렇지. 아, 이런 전투는 무조건 이깁니다. 초월이 있긴 한데 변신만 해줘. 이거 잡아봐. <laughs> 못 잡아요. 어? 아, 근데 막각이 없어가지고 애매하다? 알았어. 가자. 자, 가볍게 버리고 이렇게 넣고 이러면 완성됐고 여기서 이것까지. 그리고 상태 좀 보고 그냥 얘를 버리는 쪽으로 갈게요. 확실히 봤을 때 보호술사가 없어가지고 녹는 느낌이 좀 듭니다. 1%만 회복해도 3만에 1%면 되게 큰 그런 체력인데 그게 좀 아쉬웠다. 이제는 확실하게 딜까지 올랐고 바꿔보자. 그리고 여기서 업하기 좀 그런데 그냥 할게요. 아이템 복사? 하나 먹긴 먹어야 돼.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제 3보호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안 죽긴 할 거예요. 그렇지! 체력 쭉쭉 찬다 확실히. 이게 맞았다. 좀만 살아줘. 5초만. 5초만 부탁해. 제발 한 번만. 그리고 진짜 보호술사를 넣었어야 됐다. 자, 이번 판에 10렙은 좀 무리고, 자, 주술 좋은 거?
내면에 있습니다.
열고 구인수? 아니면 치감? 치가자. 쿨하게 가.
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.
필요 없는 것들만 나오는데. 기절. 가보겠습니다. 바로 기절시켜놨고 서리 상대로 제가 질 가능성은 없습니다. 자, 천천히 예열해. 60. 대천사가 계속 올라가면 한 번에 오르는 저 체력도 많아져요. 2초 끝. 그리고 근데 안정적인 건 대천사 두 개보다는 워모그 대천사가 좋긴 하네요. 배웠다 배웠다. 잘 배웠고 이번에야말로 너! 그렇지. 그리고 이번에 여기 만날 차례인데 조금 무섭긴 하네요. 이 정도면 될까요? 일단 스웨인 체력 해놓고 근데 이거 이제 쫄랑쫄랑 돌아다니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확실히 이제는 스웨인 잡을 일이 없다. 근데 라이즈가 좀 무섭다 정도? 이거 주술에 따라서 모르겠는데? 일단 여기를 이긴 건 되게 좋고 훈련복 이거라도 하나 먹어놓자. 대신 좀 맞아달라고?
가보겠습니다. 참고로 이거 제 거 아니고요. 다시 체력을 켜놓으면 변신하기 전까지 한 4-5번만 쓰면 좋은 것 같아요. 한 번 더. 됐어. 아, 안 죽겠지? 체력 4000인데? 그리고 딜량도 높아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단단해진 스웨인 한번 가봤습니다. 스몰더 이성 이런 거 있었으면 위험했겠다.